어머, 잘 먹겠습니다.
예, 여기 소스에다가 이제 찍어서.
네.
음. 음! 너무 맛있어요.
음. 진짜 맛있어, 언니.
이, 이, 음, 맞아요.
나 이거 처음 해봤는데 삼식이가 연어 스테이크 먹었다는 거야.
어, 어머, 어머.
아, 연어 초밥을 먹고 싶다고 했는데,
아, 연어를 먹었다는 거야. 근데 초밥은 너무 흔, 흔한 것 같은 거야.
어, 어.
음,
저 웃담님이요. 봄블리님도 요리 잘하냐고 했는데, 저는 사서 제가 만든 척 정말 잘해요.
<laughs> 황가님, 오십 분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 사서, 어, 감사합니다. 음. 사서 제가 만든 척을 진짜 잘해요.
음,
그래가지고 일부러 막 청양고추나 뭐 파 같은 것도 막 그, 그건 제가 하는 거지.
음, 음.
막 해가지고 내가 한 척.
그럼 자기가 한 것처럼 약간 둔갑이 되지.
맞아, 맞아요, 맞아요. 둔갑을 하는 거죠. 그걸 잘해요, 제가.
음, 진짜 맛있다.
음.
아, 조리를 잘하는구나.
네.
<laughs>
근데 요리는 못해요. 근데 맛은 되게 잘 봐요.
음.
백목님 별풍선 여섯 개.
아, 여섯 개 감사합니다.
백목님, 어머, 오늘도 오셨다. 감사합니다. 여섯 개
맛있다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, 황가님, 근데 어제부터 어, 많은 후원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.
어.
잘 받겠습니다. 마다하지 않는 거 아시죠?
어머.
음.
음.
토, 이거 토마토랑, 이게 뭐냐, 이거 뭐라 그러지?
음.
파프리카.
파프리카도 뭐라, 뭐라 그래야 되냐. 구워 있어가지고 굉장히 맛있어요.
맛있어. 음. 뚝딱이시네요, 진짜.
음,
토마토는 구워야 더 영양소가 더 많이.
음,
헉, 황가님, 어머, 번호 드릴까요?
음. 감사합니다.
어머, 저 전, 전화번호 필요한가? 누구 거? 내 거요?
맛있다.
간 잘 보면 레시피만 잘 외우면 요리를 잘할 수 있어요.
음,
아, 근데 어, 이거 보통 아니더라고요. 제가 이게 간, 가, 이 양을 못 맞추겠더라고요.
맞아.
음.
재료를 거의 다 버릴 때가 많아요. 양을 못 맞춰가지고.
그리고 그거 나는 그 재료 살 돈으로 그냥 사 먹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.
아, 진짜 너무 맛있어. 어. 어, 맞아요. 그, 제, 제가 약간 그런 마인드예요. 그래서 그냥 된장찌개 먹고 싶으면 사 먹, 사, 시켜 먹어요.
음,
근데 진짜 먹고 싶을 때, 이게 해보고 싶을 때는 또 양 조절 못 해가지고 국 만들고 막 그래요.
음, 맞아, 맞아.
된장찌개가 아니라 된장국 만들어요, 거의.
음,
어, 연어 스테이크가 살이 어- 이게 뭐 포크로 먹으면 다, 다 깨져갖고
음.
음, 음.
젓가락으로 이렇게 먹는 게 더 나은 것 같아.
저 맨날 젓가락질, 젓가락질을 맨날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혼났거든요.
저는 젓가락질 뒤집어지게 잘해요.
사람들한테 진짜 혼났어요. 그게 뭐 옛날 먹방할 때마다 쟤는 젓가락질 왜 저렇게 하는 거야.
아, 약간 이런, 이런 느낌이다.
그래서 음, 이렇게 하거든.
음.
근데 내가 나도 모르게 어느 순간 젓가락질 흉내내고 있다? 안 혼나려고?
아, 고쳐졌나 보다.
이런, 요즘 그냥 이렇게 먹어, 그냥. 뭐 진짜 그냥 이렇게, 이렇게 하고 먹어.
어,
이게, 이거 올바른 건 원래 약간 이런 식으로 해야 되잖아.
음.
근데 그냥 이렇게 하면서 약간 안 티나게.
어,
근데 요즘 그냥 이렇게 먹게 된다?
음, 좋은 현상이네요.
응, 그래서 나도 놀래.
근데 이게 우리나라가 좀 가르쳐가는 편이잖아요.
응, 응,
이렇게 해야 된다고. 근데 외국은 왼손으로 해도 뭐라고 안 하고 막 그러는데 꼭 우리나라만 오른손으로 뭘 해야 돼.
응. 맞아.
약간 고정관념 같은.
맞아. 저도 원래, 원래 왼손잡이였거든요. 근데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선생님이 사람은 왼손으로 손 쓰면 안 된다고, 오른손으로 써야 된다고.
음, 음, 맞아. 초등학교 때 뭔가를 가르쳐.
네가 고치면은 내가 뭐 상 줄게 이러면서 그때 이제 고쳐가지고 막 그런 거 해가지고 상 받았지.
음.
음,
한 손만 쓰면 휘어. 두 손 다 써야 돼.
맞아요.
어, 맞아. 저도 그래서 휘었어요.
음.
아, 그래요? <laughs>
저
살짝 휘었어요.
음, 솔직하다, 솔직하다.
양손으로 해갖고 바로 잡았거든.
어머. 기상청이 들어왔나요?
아니 저거 근데 저, 저분 들어왔을 때 똑바로 읽는 거 되게 좋아요.
기상청인가요?
기상청입니다. 당분간 내륙은 뚜렷한 비 소식 없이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다음 주 초에는 중부지방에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.
어, 너 잘한다.
근데 이거 이렇게 안 읽잖아. 그러면 어 틀리셨네요? 하고 그거 나가버려.
아, 어머, 어머, 어머.
잘 읽어야 돼.
오, 이거 되시겠네.
고등어 안녕.
어머, 어머, 잘 읽는다.
지금 연어 먹고 있어.
네, 연어예요, 연어.
먹다가 남은 소스로 이제 거기 샐러드 같이 먹으면
네.
어 너무 맛있어요.
저희 소스 너무 좋아요.
소스가 되게, 소스만 먹었을 때는 되게 시큼했는데 이 연어의 약간 그 약간 느끼함을 소스가 확 잡아주네.
어, 안녕하세요래. 음, 맞아요, 맞아요.
음.
진짜 맛있어요.
음.
이 소스를 양파랑 오이 피클 넣고서는 마요네즈만 넣으면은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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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, 이 타르타르 소스가 돼요.
음. 너무 맛있어요, 소스가.
간은요?
응?
간은 해요?
간은 소스에 돼 있고 이, 연어에 밑간을 해야 돼 처음에.
아, 아, 이 소스에도 간이 이- 되는 거예요?
아니 올리브.
음,
그 연어에다가 그 올리브유를 일단 발라놓고 그 맛소금이나 뭐 이렇게 소, 그, 그 고기 구워 먹을 때 먹는
음,
음.
음, 음,
그 소스를 조, 조금만 첨가해서 밑간을 해놔야 돼.
음.
내일은 전반적으로 날씨가 맑겠대. 그럼 내일 좀 덥겠네.
음.
너무 더웠어요, 오늘.
오늘 더웠어?
어제도 그렇고. 진짜 더워. 아, 오늘 낮에 안 가봤어요? 낮에?
자, 이틀 연속 둘 다 낮에 잠만 자가지고.
아, 오늘 진짜 더웠어요. 진짜 여름인 것 같아요. 완전 태국 고온다습.
아, 진짜?
어, 뒤집어져요, 고온다습. 소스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맞아요.
혼자
어머, 혼자 고등어가, 어머,
어머머.
고등어님 팬가입 감사합니다.
어머.
감사합니다.
드디어.
고등어, 고등어 아시죠?
어머.
음.
응, 자주 오시는.
팬클럽이 이제 되신 거예요? 아,
어, 너무 고맙다, 고등어.
감사합니다. 오늘 또 이렇게 팬가입을 또 해주셨네요.
감사합니다.
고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혼자 고등어님. 또 여제 행운풍으로 가입하셔서 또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.
음,
복 받으실 거예요.
나머지 스물세 개는 열 개는 우리 또 봄이봄블리 방송에서도 가입해주고, 나머지 열 개는 또 나한테 좀 보내줘.
어머머. 감사합니다. <laughs>
이렇게 홍보를 해야 돼요, 가끔씩.
음. 근데 조금 조금씩 먹었나봐. 팍팍 먹고 또 있으니까.
네.
네.
아, 읽으면서 보느라고.
음, 아.
음.
천천히 먹고 다음 거 준비하고 있을게.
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와, 진짜 대박. 오늘 코스 요리인가봐.
오늘 코스예요. 저 대접하고 와요.
오늘 여제 초이스 사상 최초로 코스 요리 하고 있어요, 여러분.
네. 어머, 어머, 어머. 저는 대접받는 여자예요.
음. 이렇게 사람 많을 때도 홍보할 거 없어요? 빨리빨리 홍보할 거 있어요.
저요?
빨리 홍보하세요.
아, 근데 홍보하러 사실은 온 건 아니었어요. 그래서, 응, 홍보요.
이렇게 홍보를 해봐. 음.
사랑해주소서. 저를.
음.
언니도, 시기도.
음, 그러니까 즐겨찾기랑 뭐 이런 거 좀 해줬으면 좋겠다, 뭐 이런 거 하는 거죠.
아, 맞죠. 그럼요. 달고 살았어요. 그 말을. 한번 킬 때마다 추천 눌러주세요.
음. 음.
질차대주세요. 어, 하라면 안 해요.
근데 또 보는 사람들이 그 사람이 거기서 거긴데 또 해, 해, 해달라고 해봤자 즐겨찾기 삭제되는 거지 뭐.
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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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죠. 근데 이렇게 또 막, 뭐 되게 많으신 분들이 봐주시잖아요.
음, 엄청 많아요 지금.
네. 너무 좋아요.
너무 많아가지고. 네, 파라다이스예요.
파라다이스. 파라다이스.
지금 백 분이 넘게 보시는데 제가 지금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달이 이제 거의 다 돼가거든요.
어, 홍보하죠. 네.
근데 아직 구독자 수가 백 명이 안 돼요. 그만큼 뭐 제가 열심히 안 하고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생각나시면은 유튜브 검색창에 비제이 삼식이라고 꼭 비제이 삼식이 붙여져가지고 검색해가지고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 감사.
음, 아, 네.
지금 칠십삼 명이에요.
어, 저는 했어요.
아, 했어요? 고마워요. 근데 영상을 안 올려가지고 되게 힘들더라고.
네, 네. 아, 네.
편집자가 있으면 진짜 좋을 텐데 내가 직접 하려고 하니까 너무 시간도 걸리고.
음,
자,
이렇게 주세요.
아, 나 진짜 스테이크가 나올 줄 몰랐어.
스테이크 해주셨어요.
잠깐만.
어머, 감사합니다, 언니.
어머.
진짜 대접받고.
자, 요건 이제 가위로 잘라야 되니까 경양식집에서 어릴 때 먹었던 기억이 나가지고 이번 거는 이제 스테이크로 이렇게 해놨는데 새우가 더 비싸더라고,
네, 네. 어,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진짜요?
고기보다.
어, 꼭 까먹겠습니다.
음. 자, 여기서 이제 본인이
새우.
네, 본인이 잘라주세요.
잘라서, 어.
네, 네.
저는 근데 약간 로망이 있어요.
먼저 드세요. 아, 죄송합니다.
스테이크 안 자르고 먹.
어, 진짜?
아, 안 자르고 한번 먹어볼래요.
아, 이게 쿡 찍어서요?
네.
힘줄 있어서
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.
아니, 그 누구지? 그 머리 빡빡이 연예인은 손으로 막 먹, 그 장갑
틀리, 어, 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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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군지 알아.
끼고 먹던데 그 누구지?
어, 돈 스파이크.
어. 아, 맞아요, 맞아요. 아, 어머.
누나 진짜 잘 먹겠습니다.
저 너무 감동이에요.
이게 고기가 없으면 또 서운할 것 같아서.
어, 아니, 언니가 사실은 여쭤보셨어요. 뭐 먹고 싶냐고. 여, 근데 제가 저 진짜 다 잘 먹어요.
음.
막 이랬는데, 언니가 두 개 다 준비해 주셨네.
음. 음.
어머, 어떡해.
음.
진짜로.
음.
너무 감사합니다.
나도 어때? 괜찮아?
음, 네, 딱 좋아요.
음.
정말요? 저도 먹어볼게요, 빨리.
음. 음.
미디움으로 구웠으니까
네, 어우, 감사합니다.
미디움 너무 좋죠.
너무 안 익어도 그렇고, 어,
저는 생고기도 먹을 줄 알아요. 네. 생으로도 막 먹을 줄 알아요.
잘 먹는구나.
<laughs> 네, 저 좋아해요. 빡빡이요. 네, 맞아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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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음.
큼지막하게 이빨 틀니 아니지?
네, 아니에요. 저 제 겁니다.
네, 그렇게 될 거예요.
네.
음. 나는 지금 임시 이빨에 오늘 이빨 붙여가지고
음.
아, 맞아. 어.
어, 얇게 채 썰어 먹어야 되거든.
네.
음.
여기 힘줄이니까.
아, 근데 너무 맛있다.
괜찮아?
네.
익는 거 괜찮아?
네.
소스도 너무 좋은데요?
어?
응. 소스 만들었어.
뒤집어. 뒤집어져. 진짜. 음. 한 입만. 한 입만 가지. 한 입 하.
소스는 에이원 소스에다가 마늘을 넣고
음, 너무 맛있어요.
아, 이거 소스도 언니가 만드신 거예요?
후춧가루를 조금만 더 넣어서 어, 그 스테이크용 그 에이원 소스 있거든, 수입 소스. 그, 이제 그걸로 이제 만들어서 마늘을 넣고 후춧가루만 좀 뿌려서 간만 맞추면 돼.
음,
언니 얘기가 하나도 안 들어, 안 들어오고
음. 혹시 모자르면은 또 얘기해.
맛있어요.
너무 맛있다.
어때? 이거 양 모자, 양 모자랄 것 같아?
짭! 아니, 저 괜찮아. 짭조름하고요.
음,
이 마늘, 응, 향도 나고
마늘에, 음,
진짜 맛있어. 이거 어디 부위예요, 언니? 제 부위는 잘 몰라요.
응, 안심 스테이크.
안심이래, 안심. 짭조름하고 마늘의 향과, 음, 뒤집어져요. 뒤집어져요.
음, 맛있다.
음, 통짜 먹는 진짜.
진짜 이렇게 먹네.
이렇게 먹어보고 싶었어요.
모자랄까봐 딴 걸도 하나 준비했는데 괜찮겠어?
뭐요?
응?
아, 그 얘기하면 안 되는구나.
먹을 수 있겠어?
진짜요? 어머, 어머.
네, 저는 먹을 수 있어요.
본인은?
전 모르겠는데 맛은 보고 싶어요.
음. 맛만 볼까 걱정하면 조금만 할게.
네, 저는 맛만 보는.
네.
음.
아, 누나 좀 드시다 가세요. 드시다.
아, 아, 드세요.
안 씻고 있어. 아니, 뭘 올려놔야 돼.
아, 아, 정말요?
너무 맛있다. 나 진짜 스테이크 이렇게 먹고 싶거든. 왜냐면 비싸니까 이렇게 못 먹잖아.
특이하네요. 전 모르겠어요.
만화 영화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뜯어 먹잖아.
응, 맞아. 뭐, 뭘 것 같아요? 유기농 혓바닥님 뭘 것 같아요? 코스 요리 얼마예요? 저는 계산 몰라요.
코스요리 단돈 별풍선 백 개입니다.
네, 맞아요. 주세- 이게 자꾸 맞장구를 치게 되네요.
음.
근데 진짜 맛있어요. 저는 이 소스 넉넉히 주시는 거 너무 좋아요. 어머,
음. 음.
뭔지 알 것 같기도 한데 뭐냐고 저기 했더니 저 밑에서 저분이 말하는 건가? 계란말이라고? <laughs>
오늘 뒤집어져 출연해서 먹고 싶다.
진짜 일로 들 달려오세요. 맛봐요. 졸맛이에요. 진짜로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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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열혈이시네요, 또. 맞죠, 언니?
음, 오이야.
음.
어머, 어머, 어머. 아, 저 숫자가 순이에요?
아니 아니야, 저건 저건 S야 S.
아닌가요?
스티커 스티커 스티커.
아, S.
서포터 서포터 서포터.
아, 난 또 오라고 해서 오자인 줄 알았어. 음.
엊그제 올라오셨어, 열흘.
아, 정말요?
와.
어머. 음. 제가, 저도 갈게요.
야, 근데 저 깃털 있잖아. 저 깃털을 좀 많이 네가 그거 해.
언니, 소리 안 나는 총 없나요?
왜?
쏠려고요. <laughs> 제 고기 뺏어갔거든요.
<laughs> 아니 저기 뭐라니까 바로 여기 그냥 쳐다보네.
아. 여기 봤어요. 여기, 여기 봤어요. 제가 눈치가 좀 빨라요.
음, 그냥 사람들은 모르나 봐.
아. 나 모르, 몰랐나봐.
뭐를? 네?
저거 뭐야? 하면서 이렇게 싹 했거든요.
고기 가져왔거든요 제가.
그래서 제가 소리 안 나는 총 좀 달라고 한 거예요.
음.
<laughs> 어머, 몰랐대. 모르셨대요.
음, 너무 맛있다.
아, 근데 진짜 맛있다. 먹어, 일로 와.
아프리카tv 처음인데 언니도 너무 예쁘대요.
음, 감사합니다. 용두님, 감사합니다. 주차 좀 한번 해주세요.
주세요.
고마워요.
네. 두 개는 제 거고요. 하나만 드세요.
오늘은 약간 레스토랑 컨셉이네요.
음.
진짜요.
옛날에 이런 거 어디서 가서 먹을 수 있냐면요, 비행기 카페나
비행기 카페요?
비행기 레스토랑.
그게 뭐예요? 음.
몰라? 비행기 레스토랑이나 그 배 레스토랑? 그런 데 가면 이런, 어, 이런 거 많이 샀거든.
음, 배 안에 있고 막 이런 거?
너무 맛있다. 스카이락 이런 데 온 것 같아.
음, 저 진짜 대접받고 간 거.
이런 거 데이트할 때 유람선 가면은
음.
기내식, 맞아.
많이 있잖아.
맞아요.
맞아, 유람선 데이트.
밖에 보면서.
음.
아, 저 봄이라고 합니다. 봄이 봄블리라고 합니다.
음. 음. 음.
힘줄이 실패.
음, 네.
아니요, 그때는 누나가 되게 바쁘셨어요. 전 이제 그, 그 얘기 안 하려고요.
왜요, 왜요?
전 이제 그 얘기 안 할 거야, 저는 제 입으로.
아, 네, 그 뉘앙스로 알 것 같아요.
어.
<laughs>
저는 이렇게 이제 이런 밥 시간이었는데 저는 이렇게 피자랑 치킨 먹었거든요.
아, 어머, 어머.
좀 식어 있어가지고.
네.
내가 그날 이후로 초이스 방송 있는 날은 딴 합방을 아예 안 잡아요.
근데 근데 음.
<laughs>
라면 안 준 게 어디예요.
그때 합방하느라고 어, 개 키우시는 분하고
어머.
음.
어, 이렇게 합방하느라고 인천에 갔다 오다 보니까 준비할 시간이 없어서
음.
근데 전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.
근데 진짜 맛있어요.
음, 진짜 맛있어.
음. 전 이거 다 파는 건 줄 알았어요. 제가 약간 파는 거, <laughs> 파는 거 사가지고 제가 만든 척 잘하는데, 전 언니도 사실 그러는 건 줄 알았어요.
음.
근데 반찬 만들고 이런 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.
반찬 만든 거는 그냥 삼식이 싸주려고 만든 거고 사실 우동 반찬은 그냥 삼식이 이게 룸메가 새로 왔다고 해갖고
음, 음, 음. 네.
어머!
<laughs> 그래서 반찬 싸주려고 만든 거고,
진짜요? 어머!
음.
원래 이거 줄려, 주는 것처럼 보여주고 이걸 따로 만든 거예요.
어.
따로 준비해놓은 어, 먹어.
저 코코팝 먹어도 돼요?
그러니까요. 저는 사실 어제 방송 들어왔었거든요, 언니 거.
계란 말길래 계란 줄 줄 알았겠지.
어, 그냥, 아, 이렇게 그냥 생각했죠. 근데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, 완전.
어머, 웨슬리님!
아, 웨슬리님. 웨슬리가 뭐야, 근데?
어, 팬가입 감사합니다.
그냥
감사합니다.
웨슬리님.
외국인, 외국인 이름 아니야?
웨슬리가 뭐예요, 언니? 아, 외국인 이름. 음.
보미님 팬인데 몰라요, 웨슬리님?
어, 저 처음 봬요.
눈으로 마시면 돼요.
어머, 진짜 맛있겠다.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필 난대요. 쓰리나.
아, 자, 감사합니다. 한가세분님. 이거는 엑스트라 버진으로 어, 올리브 파스타 만들 때, 어, 알리올리오 만들 때 그 엑스트라 버진 쓰는데, 그 엑스트라 버진 오일에다가 이제 스파게티를 했어요.
어, 언니 숨차시네요.
어. 어, 왔다 갔다 너무
음.
어머, 진짜 고생했네.
해갖고.
어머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
Extra virgin.
야채를 좀 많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에요, 이건.
Don't wanna be next time.
맛있어.
황가님, 오도하기오 감사합니다.
우와.
고맙습니다. Thank you.
Extra virgin.
황가님 아무래도 나 좋아하는 것 같아.
그런가 봐요, 언니. 결혼하는 거 아니에요?
음, 어저께 처음 뵀는데,
아, 진짜로?
어, 어머, 어머.
음,
어제 처음 들어오셨구나.
결혼하는 거 아니야?
나는 왜 이렇게 닉네임이 근데 낯익지?
음?
황가. 전 처음.
모찌사랑 그리기, 사랑해.
어, 감사합니다. 항상 근데 뭐 그링님, 그링님
음,
음.
보니까 모찌가 딱 붙어 있어요.
음,
저 모찌가 보고 싶어요, 언니.
음. 완전 팬이라고 감사합니다.
어, 우와.
고맙습니다. 한가님, 나중에 제 방송적으로 사진 한 장만 주시면 정말 빠른 결과 있을 거예요.
한가님 남자는 안 좋아하세요?
<laughs> 어머.
오히려 남자가 더 사귀기 편할 수도 있어요.
아, 진짜 멋있다, 근데. 네, 안 좋아한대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네, 라고 얘기했어요. 한 글자 딱.
음, 아니, 왜 그냥 내만 하면 됐었는데 점까지 찍어줘가지고 네, 예, 예, 포기하기, 예, 죄송합니다.
어, 맞아요. 단어. 어. 네.
음, 그럴 수도 있지. 남자가 뭐 좋아할 수도 있죠. 그 묘한 그런 기분이 있는데.
음.
어, 정말 그거는 한 번 빠지면 못 헤어나오더라.
맞아요. 남자랑 안고 있는 게 너무 좋아.
소스 괜찮아?
네, 완전. 여기도 마늘 있어요, 언니?
음.
진짜 맛있어.
이게 제가 맛 표현을, 아, 어떻게 해야 되죠? 진짜 배부른데 계속 땡겨요.
이번 거는 생토마토를 아예 넣어서 토마토 소스 만, 토마토 소스 파는 건데 파는 것만 넣으면 맛이 없어서 토마토를 좀 으깨서 좀 더 넣고, 어, 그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파스타 오일인데 그걸 넣어, 넣으면은 이거 좀 찐득한 맛이 더, 더 나요.
음. 아, 아, 어, 되게 진해요. 진짜 맛, 맛이 좀 진해요.
마늘을 파스타나 이런 데 보면은 마늘 넣어야 맛있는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 좋아해요.
통마늘을 스테이크 할 때 튀기려고 했는데 아, 마늘 통마늘이 없었어.
음.
아, 일 차는 연어 샐러드, 두 번째는 스테이크, 이번에는 토마토 파스타예요.
어머, 정채님 어때요, 언니?
어, 장태님? 진짜 오랜만인데?
음, 장채님 오셨어요. 장채님이 이렇게 이런 분위기에서는 또 어그로를 안 떨거든.
네. 아, 그래요?
음.
그러네요. 제가 이런 기회가 왔네요. <laughs> 아니, 저기 얘기하길래 <laughs> 출연하는데 그래서 어머, 너무 대답만 했나 보다. 여제님 요리 잘하시네요. 네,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.
음. 음, 면도 안 불었다.
찌겠죠? 음, 좋아요.
오늘은 한 상에 안 나오고 이렇게 따로따로 나왔어요.
여제이님 별풍선 백이십사 개
신록언니, 생일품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머, 언니, 저 질문 읽어주세요.
어? 뭐?
여제님, 우리 봄이 첫인상 어땠나요? 라고 대답 좀 해주시면.
어, 너무 여성스러워서 그냥 너무 좀 자연스럽다 보니까는 무섭진 않고, 나는 근데 이십몇 년이 됐는데도 무서워하는 사람이 많은데 정말 보면 너무 자연스러운 여성 같아요.
네.
정말.
강태님 별풍선 두 개
체니가 두
음,
감사합니다.
개를 존대간품, 어머, 나 털지도 않았는데 자신납시다를 했어요.
감사합니다.
장채님 감사합니다. 음. 내일은 뽀뽀해줘야겠네.
음.
봄이 봄물리 때문에 쏜 것 같은데?
아, 정말요? 보미님, 삼식이님. 저희 근데 아는 사이였어. 쓰리나 한번 나중에 같이 만나.
음.
이태원에서.
같이 만나요.
음.
뒤집어지게 또 한번 놀면 되지.
맞아요, 맞아요. 약간 너랑 맞을지도 몰라.
그래? 아, 맞아, 나 맞을, 맞, 맞을 수 몰라나?
음, 막 밝아, 엄청. 아니, 아니. 성격이 맞아요. 어.
음, 잘 안 모자라요. 지금 일부러 나, 내가 제일 조금 남은 거 배불러서.
아, 언니가 조금 담아오셨어요.
음. 모자랄까봐 면을 조금 더 추가했는데 내가 조금 덜 먹었어도 되는데.
누나 이거 더 드시, 드시면 안 돼요?
안, 왜?
약간 너무, 저 너무 약간 배불러가지고.
어? 남겨.
이게요?
음.
어, 아까운데.
진짜 배 터질 것 같아.
음.
발레리나 같대요, 언니. 대빵님이 저주래요.
음, 대빵 하나 먹어. 남기지 마요. 다 드세요. 아, 옛날 같아서 먹었을 텐데 미련하게 배부른데 더 먹을 필요가 없어요. 그 이미 아까 스테이크 먹었을 때부터 살찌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더 이상 뭐 먹질 못하겠어요.
우아까라래요, 언니.
그러니까 삼식이가 많이 먹는다고 해갖고
음.
내가 <clears throat> 응, 그것만 먹어 그냥.
이거요?
남겨놓은 거는 심심할 때 그냥 먹어.
음.
근데 눈앞에 있으면 계속 먹게 돼요.
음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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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왜?
감사합니다, 장채님. 그냥 자꾸 말씀을 저렇게 해주시니까 고맙네요.
음.
<clears throat> 음, 정채님이 <clears throat> 이럴 때는 참 공과사 구분을 참 잘해.
네.
어, 얘기를 안 끌고 갈게.
음,
<clears throat> 다 먹어야지 말을 할 텐데.
음, 먹으면서 보게 돼요.
음. 난 꼭 배불러도 음식이 있으면은 꼭 먹게 돼.
어, 눈앞에 있으면 자꾸 먹게 돼요.
그냥 할당량이다 생각하고 먹는 거야 지금 이게.
좋아요. 방송국에 방송국. 방송국 놀러 왔어요.
아, 맛있다.
삼식님은 왜 삼식이라고 불러요?
저 옛날에 아웃백에서 일했을 때 닉네임이 삼식이었어요.
음, 넌 그런데 일 잘하겠다. 약간 좀 멘트가, 음, 그니까 딱 그런 멘트다.
했었지 옛날에. 어, 잘했었지.